산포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변량, 자료를 수치로 나타내는 변량이 흩어져 있는 정도, 흩어져 있는 정도를 산포도라고 하는데요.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숫자, 하나의 숫자로 나타낸 값을 산포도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러면은 산포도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개념이 우리가 편차, 산포도라고 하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개념이 편차라는 것인데요. 편차는 어떻게 구하느냐? 우리가 변량이 있고요. 그것을 변량에다가 평균을 빼주면 이것을 편차라고 합니다. 편차. 그러니까 변량이 평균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이 숫자를 보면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변량이 평균보다 크면은 양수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변량이 평균보다 작으면 음수가 될 텐데요. 따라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편차의 총합은요. 우리가 평균을 계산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면 더 알 수가 있는데요. 모든 숫자를 더해서 그 개수로 나눈 것이 평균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각각 평균이 변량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변량이 평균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를 계산해서 다 더하면, 총합을 계산하면은 이 값은 언제나 영이 됩니다. 항상 영이 되는데요. 그럼 우리가 실제 예시를 계산하면서 한번 정말 그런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량이 이, 삼, 사, 육, 십이다. 이때 그러면 평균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 숫자들을 다 더해서 오로 나누어 주면은 평균이 되겠죠. 일단 계산하면 평균은 오가 됩니다. 이 숫자 오를 가지고 변량을 편차를 한번 계산해 보면요. 편차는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변량, 변량에다가 평균을 빼주면 되는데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편차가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그리고 변량이 지금 삼, 사, 그리고 육, 십이 있죠? 그럼 변량을 다 편차로 평균으로 빼주면요. 평균 오로 빼주면 편차가 나올 텐데요. 그럼 지금 편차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오가 되고요. 지금 편차의 합은요. 편차의 합은 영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확인이 가능하죠. 그러면 이 내용으로 우리가 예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다섯 명 있습니다. 이때 편차는요, 다음과 같다고 했을 때 디귿의 몸무게는 육십 킬로그램이었는데요. 이때 다섯 명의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다섯 명의 몸무게 평균은 얼마가 될까요? 일단 우리가 편차의 합은 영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죠. 각 편차를 다 더해주면요. 그러면 이 값이 영이 되어야 되고요. 계산해서 x값을 계산하면은 삼이 되고요. 근데 우리가 편차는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편차는 변량에다가 평균을 빼준 게 되고요. 지금 디귿의 몸무게가 육십이고요. 그러니까 변량이 육십이란 얘기죠. 그리고 편차는 삼이니까 여기에다가 평균을 빼준 것이 삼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식을 정리해서 평균을 계산하면 오십칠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